이십이 학번 새내기 여러분, 반갑습니다. 인하대학교 총장 조명우입니다. 신뢰와 혁신으로 미래 사회를 선도하는 인하대학교의 새로운 가족이 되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장기화된 코로나십구로 더욱 힘들었던 수험생활을 이겨내고 대학생이 된 여러분에게 따뜻한 축하를 전합니다. 또한 지금의 여러분이 있기까지 헌신적으로 뒷바라지해 주신 학부모님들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코로나십구로 인해 입학식을 온라인으로 진행하게 되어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을 환영하는 인하가족의 마음이 이 영상을 통해 조금이나마 전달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대학은 천구백오십사 년 조국 부강, 민족 번영의 염원으로 하와이 이민 오십 주년을 기념해 개교하였습니다. 인격을 도야하고 건전한 사상을 함양하는 동시에 실천적 진리 탐구를 통하여 국가와 인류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지도적 인재 양성을 교육 목표로 달려왔습니다. 지난 한 해는 우리 대학이 큰 어려움을 겪었던 한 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성찰과 혁신에 대한 필요성을 확인하였습니다. 인하의 저력을 발휘해 대학원 입학생 증가, 개교 이래 최고 실적의 연구과제 수주 등 여러 괄목할 성과들을 도출하고 외국과의 교육협력 사업도 발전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개교 칠십 주년을 앞둔 우리 대학은 인천의 거점 대학을 넘어 사회 전반에서 최고 수준의 명문사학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신입생 여러분, 인생에서 대학은 도전과 실패가 얼마든지 가능하며 이를 통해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자신의 한계를 미리 정하지 마시길 당부드립니다. 여러분을 가진 무궁무진한 가능성과 잠재력은 그 무엇으로도 막을 수 없습니다. 인하대학교에서 젊음의 날개를 활짝 펼칠 수 있도록 저를 비롯한 모든 교직원들이 돕겠습니다. 다시 한번 인하가족의 일원이 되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앞으로 사 년간의 대학생활이 훗날 여러분 인생의 좋은 추억과 경험으로 남길 함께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새 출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